우리가 바로 그 앞절에서 보면 구제에 대한, 그죠? 자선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이미 새벽기도회 때 한 적이 있습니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하지 모르게 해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셨죠. 왜냐하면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갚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나 만약에 그렇지 않고 그리고 회당과 거리에서 자랑하듯이 그렇게 구제하는 것, 그것은 이미 보상을 다 받은 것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고대 유대교는 기도를 어떻게 했냐면은, 우리가 보통 요새 이슬람 교도들 이렇게 보면 화면에서 우리가 금방 알게 되듯이 하루에 3번 기도를 했습니다. 어디를 향해서 기도하느냐면은 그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는 거죠. 오늘날 이슬람 교도들이 세계 곳곳에서 어떻게 해요? 자신들의 성지인 메카, 그죠? 메카를 향해서 기도하는 것과 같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틀림없을 겁니다. 우리가 다니엘서 같은 데도 보면 이방에 잡혀갔지만은 그러나 창문 저쪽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곳을 향해서, 그죠? 하루에 3번씩 기도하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고대 유대교에 또 예수님 당시에도 그런 모습들이 살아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도 우리 이슬람 교도들 이렇게 보면은 메카를 향해서 있어가지고 일하다가도 이제 담요 펴놓고 그리고 거기다 대고서 기도하는 그런 어떤 행위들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잖아요. 그런 것들이 기독교에서는 사라졌지만은 그러나 지금 이 이슬람 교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아직도 살아있거든요. 그런 식이죠. 그러니까 유대교 자체가 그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들이 기도하는 그 시간에 낭독했던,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18개 기도문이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12번째를 어떻게 했다고요? 12번째 기도문을 삽입을 시켰어요. 그래서 나사렛 이단들에 대한 저주문으로 삽입을 시켜버렸죠. 예수님이 여기서 논쟁거리로 삼은 것은 기도 자체가 좋다 나쁘다, 또 기도는 어떻다, 그거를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결코 아니죠. 예, 그것보다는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의 자세를 문제로 삼고 있는 겁니다. 5절 상반절에 보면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예, 위선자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남에게 보이려고 우리가 6장 1절이라든지 또는 5절에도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런 말을 하거든요. 하나님께 사실은 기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사실은 구제행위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목적이 마음의 자세의 방향성이 잘못됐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구제하지 말라라고 하는 얘기도 아니고 기도하지 말라라고 하는 얘기도 아니에요. 문제는 뭐냐면 좋아, 기도해도 되고 그리고 구제를 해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 틀림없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예. 다시 말하면 자기 과시가 그 속에 들어가는 거죠. 내 자랑이 들어가고, 그게 어떻게 보면 율법적인 공로주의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자신의 그 어떤 마음의 자세와 행동하는 이것이 서로 틀리단 말이죠. 여기서는 굉장히 행동은, 형식은 그럴듯하게 형식을 갖추고 기도하는 사람처럼 손을 높이 들고 그리고 길거리에 여기에 서서 그저 주여 하면서 남이 어떻게 생각하든 간에 그냥 자기는 경건한 척하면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속은 썩었다는 거죠. 예. 속사람은 완전히 무너져 버려져 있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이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갖고 기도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위선자고 그것은 외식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또는 6장 2절에 나오는 것처럼 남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그렇게 말하자면 의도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감추인 하나님 앞에서, 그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그런 얘기했지만 코람데오라고 하는 얘기를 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그렇게 경건의 덕목을, 신앙의 생활을 쌓아가는 것이 그게 바로 신앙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오히려 사람들에게 드러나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경건 행동을 하고 또 그런 척 하는 것, 그것 때문에 사실은 오늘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그들을 본받지 말고 그들이 바로 위선자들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직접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위선자들의 기도라고 하는 것은 자기 과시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됩니다. 또 더 나아가서 5절 하반절에 보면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라는 거죠. 이 말의 뜻은 뭘 얘기하는가 하면은 소위 유대교에 속해 있었던 그 당시 경건한 자들 또는 그 당시 뭐 랍비라든지 율법학자라든지 또는 뭐 여러 종교적인 지도자들, 그런 사람들 사실은 잘 백성들을 또는 무리들을 인도했어야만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네. 그저 그럴듯한 기도의 모양새를 남에게 보이는 것, 그런 잘못된 신앙의 구태의연한 모습. 사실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뜻을 구하고, 그죠? 어떻게 보면 이기적인 자기 소원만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과 뜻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내가 이렇다라고 하는 자기 자랑만을 위해서, 자기 소원만을 위해서 간구하는 그런 신앙의 형태를 예수님 당시도 그렇고 마태복음의 교회 당시도 그런 모습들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지금 경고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았다. 그 상이 뭐냐면은 세상의 보상이죠. 하나님으로부터가 아니라 세상에서 이미 추앙을 받고, 야, 저 사람 참 신앙심 좋다, 저 사람 뭐 어떻다 저쩌다 하면서 칭찬을 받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자기 만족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신앙의 출발점이 자기 만족으로부터 출발하고 있다는 거죠. 이거는 기도라고 하는 것, 구제라고 하는 것, 또는 금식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남에게 보이려고 그냥 나는 금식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꾀죄죄하게, 나중에 이제 다음번에 우리가 그런 얘기를 이제 16절 이하에서 얘기할 수 있는데 똑같은 얘기들입니다. 그죠? 겉과 속이 다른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마음, 이웃을 사랑하면서 정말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을 실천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는 다 내팽개치고, 그저 남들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그런 겉모습의 신앙인이 되어버리고만, 그게 유대교의 이 당시의 모습이다 말하죠. 오늘도 우리가 이런 얘기를 분명히 우리 교회 속에서 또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속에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죠. 굉장히 정말 신앙심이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보니까 뭐 전혀 다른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네.
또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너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렇게 6절에서 말을 합니다. 이 골방이라고 하는 것이 이사야 26장 20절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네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가기까지 잠깐 숨을지니라. 이런 말에서 사실은 이 골방 기도라고 하는 것이 유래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하나님의 진노가 종말에 인간들이 숨어서 피해야 할 만큼 그렇게 꼭꼭 숨어서 정말 누구도 알 수 없을 만큼 숨어서 기도해야 되는, 그 진노를 피해가야 되는 그런 모습처럼 그렇게 숨어서 오직 하나님만을 대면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기도는 결코 자기 만족을 위해서가 아니죠. 남에게 나타내려고 또 기도 역시 해서는 더구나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은밀한 우리를 바로 바라보시고 또 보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절과 6절에 보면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거죠. 기도할 때에도 그저 이 말하고 저 말하고 7절 8절에 보면 그런 얘기 나오잖아요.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네. 말을 많이 해야 하나님이 들으시는 줄 생각한다는 거죠. 하나님과 대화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말을 하나님 앞에서 자기 마음을 펼쳐서 그래서 하나님께 다가가서 하나님과 대화해야 되는데 자기 마음은 전혀 다른 거죠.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못하면서 그러면서 자기 말만 말하자면 되새기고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방인들이 미신을 믿으면서 무당들이 주술을 할 때 그러잖아요. 짤랄짤 하면서 막 그냥 뭐 이 말했다 저 말했다가 뭐 그냥 뭐 어쩌고 저쩌고 막 그렇게 떠들어대는 그런 어떤 주술적인 모습들, 그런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한다라고 하면서 조용히 정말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가다듬고 경건한 모습으로 자기 마음을 열어서 아, 주님, 제가 정말 죄인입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오늘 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도 묵상하지도 않으면서 기도하기만을 하는 거죠. 그 뜻이 무엇인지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바르게 알고 기도하는 것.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는 들어야 돼요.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에 들으라 하는 신명기 6장의 말씀처럼 기도의 출발점은 뭐냐면 바로 듣는 겁니다. 뭘 들어요? 그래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하고 또 남이 뭐라고 얘기하는 것을 듣기도 하고, 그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들으려면 내가 높이 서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낮춰야 돼요. 그래야 그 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귀담아 들으려면 내 자신의 마음을 내려놓고 내 자신의 선입관을 내려놓고, 그러면서 사실은 남의 이야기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기도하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것이 뭘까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신앙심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아는 그런 과정 속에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중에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이 기도의 출발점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과 제가 오늘 또 새롭게 인식하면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음성을 한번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조용히 읽어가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내 마음속에 어떤 주님의 뜻을 비춰주시면서 나로 하여금 이렇게 살아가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당부하시는지, 여러분 골방 기도를 통해서 은밀한 중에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다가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